따라 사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일 절 따라 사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나 내, 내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오늘 말씀의 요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일 절. 말씀의 제목은 따라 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지 않아 일생을 망치는 사울왕. 그래요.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에 오니까 기도 안 할 수가 없죠. 그런데 막 무지막지하게 시키나요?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알맞게 시키나요? 그렇죠. 맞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일 절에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나 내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아멘. 경고의 말씀입니다. 내 축복을 뺏으려는 사람이 있어요. 그가 누구일까요? 누가일까요? 마귀는 자꾸 뺏어가려고 하잖아요. 면류관 축복을 뺏기지 않으려면 우리는 믿음을 굳게 지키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경고의 말씀, 경고가 나옵니다. 여기서 굳게 잡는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 세 가지 중요한 뜻이 있습니다. 첫째는 굳게 잡는다는 말은 믿음을 의미합니다. 굳게 잡는다고 누구를 의지하라? 누구를 의지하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굳게 믿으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굳게 잡는다는 말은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기도줄을 놓치지 말고 계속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셋째는 자신의 무지와 무능을 깨닫고 겸손하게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순종하며 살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누구께 순종해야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 어마어마하게 축복해 주셨잖아요. 여러분 거지인가요? 여러분 거부가 됐잖아요. 성경에 나온 야곱만 거부. 여러분이 정말 거부가 안 되었더라면 보리밥 풀 뜯어먹고 살 텐데 여러분이 거부여서 빌라, 주택, 아파트에 살고 있어요. 옛날에 비하면 여러분이 엄청난 거부예요. 믿습니까? 믿습니까? 그래요. 하나님께서 엄청나게 대한민국을 사랑하시고 축복해 주셨어요. 에베네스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는 일꾼들이 대한민국에 많았었잖아요. 그러나 여러분이 배불르다고 기도줄을 놓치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됩니다. 더 크게 됩니까?
안 됩니다.
기도줄을 놓치면은 가장 좋아하는 것은 누구예요? 마귀가 좋아해요. 기도하지 않은 것을 가장, 응? 기도하지 않으면 가장 춤출 것은 누가 좋아한다고요? 마귀가 춤을 춰요.
기도 안 하면은 마귀가 막 무조건 좋다고 춤을 춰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마귀가 좋아하도록 기도하지 말아야 되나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죽도록 충성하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성경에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굳게 잡지 않아 가진 것을 잃어버린 어, 여러 사람들이 볼 수 있어요. 야곱의 장자인 루벤, 사울왕, 가룟유다 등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지키지 못하고 뺏겼어요. 누구한테 뺏겼어요? 누구한테? 마귀한테 뺏긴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기 중에서는 가장 부자였던 사람이 있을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부자였던 사람이 마귀한테 뺏겨서 쫄딱 망한 그런 가정도 있을 거예요. 사람의 말에 너무 이끌려가면 안 될 줄 믿습니다. 누구의 말을 따라야 돼요? 하나님께 순종하고 따라와야 돼요. 할렐루야. 사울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사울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첫째는 그는 남보다 더 준수하고 키가 큰 사람이었어요. 사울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준수하고 키가 작다 크다? 큰 사람이었어요. 사무엘상 구 장 이 절에. 둘째는 그는 효성이 지극한 사람이었어요. 부모님에게 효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들도 어, 효도하는 사람이 잘 될까요? 막 나가는 사람이 잘 될까요? 그래요. 부모님께 언제나 효심이 가득하고 형제간에 우애하고 정말 착하고 어? 의롭고 진실하며 정말 섬기기를 잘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고 기도하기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야 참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사무엘상 구 장 삼 절에 셋째는 겸손한 사람이에요. 큰 소리 치는 사람을 좋아할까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누추한 곳에, 힘든 곳에, 먼 곳에 오셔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겸손한 사람이 잘 될까요? 그렇지요. 우리는 여러분들이 천하보다 귀한 사람이기 때문에 소리를 크게 지르면 안 돼요. 겸손하게 우리 모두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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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표현할 수 있도록 늘 겸손한 사람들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사무엘이 그에게 기름 부음을 부으려고 했을 때 사울은 겸손하게 겸손을 거절했어요. 나 기름 부음을 받고 싶지 않아. 나는 그냥 이렇게 살도록 내버려 둬. 누가 그랬어요? 누가? 사울이. 사울이 거절했다는 거예요. 사울이 교만해져서 하나님 은혜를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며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나이까.
하라고 말씀했어요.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나이까? 사무엘상 구 장 이십일 절 말씀하셨습니다. 넷째는 다른 사람의 권면에 귀를 기울일 줄 알아야 돼요. 넷째는 다른 사람의 권면에 귀를 기울일 줄 알아요. 지금 밤에 이 시간에 많이 방해를 하는구나, 죄송하다, 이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숙여야 돼요. 사람이 권면할 때 귀를 기울일 줄 아는 귀가 열린 사람이 돼야 돼요. 고집불통으로 살아가면 그 사람은 교만한 자인가요? 겸손한 자인가요?
교만한 자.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낮춰야 돼요. 나를 낮추고 나를 비우고 응? 남을 높여줄 때에 여러분이 사는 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사울이 어찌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는 사람이 되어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되었는가? 응? 사울은 자기가 왕이라고 교만을 떠는 거예요. 자기 이외에는 다른 사람 말소리가 들리지가 않아요. 우리가 가장 두려워할 자는 누구예요?
하나님.
그렇죠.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말씀 들을 때 은혜를 받아야 되잖아요. 목사님 말씀 책망하고 그럴 때는 감사합니다. 제가 좀 어, 바르게 서 있지 못했나요? 죄송합니다. 라고 하면은 조용히 잘 해결되는데 따지고 시끄럽게 하면은 어, 그 시, 순간이 어수선해지고 분위기가 확 달라지고 굉장히 이상한 분위기로 흘러가게 돼요. 교회는 늘 기도하는 교회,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 사랑, 성도 사랑, 목사님 사랑, 교회 자랑하는데 여러분이 입이 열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배 시간에 떠들고 장난하고 길게 목소리가 들려도 분별할 줄 모른다면 바로 은혜 받지 못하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깨닫고 순종하여 겸손한 사람으로 바뀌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사울이 어찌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는 사람이 되어 하나님께 버림받았을까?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 게 좋을까요? 인정받는 게 좋을까요?
인정받는
기도하는 사람을 인정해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교회 와서 날마다 기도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인정하고 있나요? 버리, 버렸나요?
인정하고 있죠.
그래요. 언제나 교회 와서 제가 교회 가면 기도할게요. 하나님, 나라와 민족과 교회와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게요 하고 겸손히 고개를 숙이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어, 사울은 기도하지 않아서 교만해서 하나님 앞에 버림을 당했어요. 버림받고 싶은 사람은 아멘.
안 돼.
<laughs> 그러니까 지금 문제는 좀 열려서 아멘을 안 하시는데 사울처럼 버림받고 싶은 사람 아멘 하세요. 한 명도 안 하시잖아.
때로는 목사님이 직선으로 이렇게 나갈 때고 거꾸로 이렇게 이야기할 때가 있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잘 알아들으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어, 기드온이, 기드온이 하나님 사랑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 제가 기도하겠나이다. 양털에는 이슬이 내리고 마른 땅에는 이슬을 내리지 말게 하옵소서 했더니, 기도하였더니 그대로 양털에만 이슬이 내리고 마른 땅에는 물이 젖지 않았어요. 또 다른 한번 또 기드온이 시험을 해서 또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고자 하는 것이 저에게 뜻이 있다면 마른 땅에는 이슬이 내리고 양털에는 내리지 마시옵소서 했더니 어머, 양털에 이슬이 안 내리고 마른 땅에만 내렸어요. 그러면 어, 기드온은 그 사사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게 응답을 받고 하나님 앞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게 사역을 감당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 시간에는 삼손이 있었어요. 삼손이 태어나면서 나실인이 되어가지고 머리를 잘랐어요, 안 잘랐어요?
안 잘랐어요.
삭도를 대지 않았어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궁금한 거예요. 이방 여인이 다가와서 삼손 나 좋아해, 삼손 좋아해. 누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데릴라.
드릴, 데릴라가 삼손을 엄청 사랑하는 거예요. 꾸민 거예요. 지금 쇼를 부리는 거예요. 진심으로 사랑하나요?
꾸민 거지.
쇼를 부리고 있는 거예요. 삼손의 마음에 어떻게 이렇게 블레셋 사람들을 많은 사람을 죽일 수 있는 힘이 있을까라고 데릴라가 어, 삼손하고 결혼식을 올렸잖아요. 그리고 어, 삼손 그 비밀이 무엇일까? 나에게 가르쳐주면 안 될까? 그래, 안 돼, 안 돼. 두 번도 안 돼. 세 번째는 삼손에게 술을 먹여가지고 어, 데릴라가 삼손, 사랑하는 내 삼손 남편 나랑 결혼했잖아. 그 비밀이 무엇이지? 응? 블레셋 사람을 물리치는 그 힘이 삼손 어디서 나는 거야? 라고 데릴라가 계속 캐물으니까 그 비밀을 말해줘요? 안 말해줘요?
말했어요.
말해주잖아요. 아내가 됐으니까 얘는 말을 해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그것은 말이야. 호호호호. 그것은 내가 어릴 때부터 나실인이었잖아. 그래서 지금까지 내 머리를 삭도에 대지 않은 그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거든. 그러니까 데릴라가 아, 이제 내가 비밀을 알았구나. 이제는 삼손이 잘 때, 삼손이 잘 때 삭도에다가 무엇으로? 뭐, 머리를 싹둑싹둑싹둑 자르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 힘이 생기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블레셋 군사들이 삼손을 끌어다가 어? 누가 배신했어요? 들릴라가 배신해서 눈을 빼고 어, 머리를 자르니까 하나님의 그 힘이 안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삼손은 이거 너무나 억울한데 옆편 내가 응, 나랑 결혼해놓고 그 하나님이 주신 비밀을 캐내서 삭도를 잘라 나를 힘없게 했구나. 내 이제는 하나님 앞에 결사적으로 기도해야 되겠어. 어떻게 기도하냐? 나 죽기를 각오해서 하나님 저에게 한 번만 기회 주세요. 한 번만 기회를 주시옵소서. 저에게 한 번만 기회를 주시옵소서. 저 블레셋 군들을 다 물리칠 수 있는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어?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힘을 주시옵소서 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더니 응답해 주실까요? 외면했을까요? 응답했어요. 그래서 그냥 삼손에게 그 하나님의 놀라운 힘이 강하게 주어져서 블레셋 군대들을 강력하게 물찔렀어요. 몇 명이나 죽었을까요? 몇 명? 삼천 명이 죽었어. 그 전에 있었던 그 힘보다 하나님의 힘으로 싸워가지고 블레셋 군대를 삼천 명을 죽였어요. 목숨을 걸고 생명을 걸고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삼손이 사명을 감당했어요. 뒤늦게서 들릴라는 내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뒤늦게 회개했지만 하나님은 삼손을 통해서 블레셋 군대를 완전히, 블레셋 군대는 마귀 족속들이에요. 사탄의 마귀를 하나님의 힘으로 삼손을 통하여 무찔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지 않으면 버림당해요. 여러분, 우리가 배불러서 기도 안 하는 게 좋지요?
아니요.
기도 안 하는 게 좋지요?
아니요.
제가 지금 예배를 토요일 날 여덟 시, 주일 날 일곱 시, 여덟 시 반, 한 시, 두 시 이렇게 다섯 번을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피곤하잖아요. 잠 못 자고. 그런데 이렇게 마음껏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은 누구의 힘으로 이렇게 전하나요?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설교를 이렇게 하게 되잖아요. 왜 사울은 기도를 쉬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았을까? 다섯 가지 잘못을 말씀드리게요. 제단 앞에서 사무엘 대신하여 번제물을 드림으로 왕권을 남용했어요. 주의 종을, 목사님을 세웠으면 목사님을 잘 인정해야 되는데 남용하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각자에게 주신 그 사명대로 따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둘째는 너무 충동적이고 잔인한 상태에서 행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셋째는 아말렉과 싸울 때 진멸하리라는 말씀을 불순종했어요. 여러분, 교회에서 선포하고 어? 여러분들에게 기도해달라고 하면 기도해줘야 되나요? 불순종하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야 되나요? 기도해 같이 가야 돼요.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끈을 묶어준 하나예요. 하나의 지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때 사울은 회개하는 기도가 없이 사죄만을 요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윗을 시기하고 증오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엔돌의 신접한 여인에게 빠져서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모든 것은 좋게 시작해야 합니다. 모든 것은 짜증내면서 해야 되나요? 좋게 해야 되나요?
좋게
좋게 해야 합니다. 잘못 잠근 첫 단추는 다시 시작해서 다시 껴야 돼요. 첫 단추가 두 번째 단추랑 끼어져 있는데 어 그러면 잘 맞나요? 다시 시작해야 되나요?
다시 시작해.
다시 껴서 잘 맞춰 입어야 옷이 예쁘게 삐뚤어지지 않게 예쁜 모습으로 옷을 예쁘게 잘 입으셨구나. 말은 안 해도 여러분의 옷 입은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속으로 어머 예쁘게 잘 입으셨네. 어쩌면 얼굴하고 옷이 이렇게 딱 어? 매체가 잘 맞을까. 그러니까 교회 오실 때는 아무나 입지 말고 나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옷, 옷도 잘 맞춰서 입고 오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런 것처럼 모든 것은 좋게 시작해야 되고 잘못 잠근 첫 단추는 다시 시작해야 하는 문제를 예, 여러분들이 잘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무리 잘 시작한 일이라 해도 끝까지 그것을 유지하는 비결은 바로 기도입니다.
아멘.
기도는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의지하는 자의 자세인 것입니다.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난 아침, 점심, 저녁으로 기도한다.
아니야, 두 번이 아침하고 저녁.
아, 그래도 박 교수님은 기도하신 박수. 여러분, 밥 먹듯이 해야 돼. 밥 먹듯이. 기도는 무엇 해야 된다? 밥 먹듯이 쉬지 말고 해야지. 밥은 삼시세끼 드시면서 기도는 십 분도 삼십 분도 한 시간도 안 한다면 여러분 사울과 같이 죄를 짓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 사울이 기도 안 하였을 때 하나님이 사울을 버렸잖아요. 여러분 버림받고 싶어요? 칭찬받고 싶어요?
진짜.
그러면은 앞으로 나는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겠다. 손 들어보세요. 기도하겠다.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겠다. 어, 기도하겠다. 그래요. 세 번씩 하시고 기도를 잘 못한다. 그러면은 주기도문은 다 아실 줄 아시죠?
네.
그러면은 주기도문은 하루에 열 번씩이라도 꼭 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기도하지 않는 일생을 망친 사울왕. 사울왕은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않고 제멋대로 살아갔기 때문에 비참하게 죽었어요. 누가요?
사울아.
사울왕이 비참하게 죽었어요. 여러분 비참하게 죽을래요? 아니면 잠자듯이 예수 잘 믿고 천국 갈래요?
예수 잘
그래요. 그래서 기도해야 돼요. 천국 가는 것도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사울 왕이 된 초기에 겸손하고 성령 충만한 사울 왕은 그 믿음을 잃어버리고 시간이 갈수록 배가 부르니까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뜻대로 행동하여서 교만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어, 사울은, 사울 왕은 버림을 받았습니다. 대표적으로 전쟁을 앞두고 사무엘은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무조건 전쟁에 나갔어요. 전쟁에 나간다고 해서 승리하나요?
아니요.
큰일 나요. 백성들이, 군사들이 다 죽어요. 그래서 항상 이 나라 이 민족이 어려운 상황에 있는데 될 대로 되라, 될 대로 돼, 이렇게 해야 되나요? 늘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해야 되나요?
널난 기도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따르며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사울은 실수 전에도 실수 후에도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어요. 기도했다고요?
아니요.
사울왕은 기도하지 않았어요. 문제를 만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방법을 의지하며 사탄 마귀를 물리치고 늘 깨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네.
하나님은 다윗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우리아 아내를 취하여서 범죄했어요. 그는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책망을 받았어요. 사울은 하나님 없이 삼십팔 년을 살아가며 교만하게 됐어요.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지 못하고 최후에 비참하게 버림당하고 말았습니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다윗과 같이 마음에 합한 자가 될래요? 사울처럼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버림당하기를 원하나요?
다윗처럼.
그럼 다윗 같은 사람이 되려면 예배를 끝날 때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인정하고 끝까지 기다려야 돼요.
아멘.
아무리 시간이 넘쳤을지라도 기다리지 못하면 여러분은 하나님 자녀들이 되지 못하는 거예요.
아멘.
끝까지 여러분들이 천국을 가려면 그만큼 사모하고 좁은 길은 가는 자는 적다고 했습니다. 넓은 길은 가는 사람은 많다 하지만은 좁은 길을 가기 위해서는 기도하는 사람, 순종하는 사람, 예배하는 사람, 영적 싸움에 승리하여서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는 여러분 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너무나 많은 죄를 짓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는 것 같이 느끼지만 너무나도 우리 자신이 바로 서지 못한 것을 알게 하시고 사울같이 기도하지 않고 내 멋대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 앞에 버림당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다윗은 우리아 아내를 취하여 책망받았고 나단 선지자로부터 회개하라고 하였을 때 잘못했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마음에 합한 자라고 칭찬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기도하지 않은 일생을 망친 사울 왕을 본받지 않고 우리 다윗과 같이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믿음에 바로 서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